천상 천국에 가서 아버지를 보니까 아버지가 흰 보좌에 앉아 계시더라. 아버지가 앉아 계신 그 보좌, 이 의자가 백색으로 돼 있더라는 거야. 그게 가을 금기운이야. 가을 금기운. 뭐라고 하느냐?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도다. 주 하나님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이시라. 이런 얘기를 하거든. 장차 오실이다. 허공으로 오시나? 장차 인간 세상에 오신다. 인간 역사 속에 들어오시는 백보좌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마지막 이 병란 개벽 실제 상황에서 어떤 한 소식이 나오냐면은 보면 하나님의 도장을 가지고 해돋는 동쪽에서 올라오는 걸 봤다. 동방에서 흰 옷을 입은 천사들이 와가지고 이 하나님의 이 도장을 가지고 자기가 이제 천상에서 들은 얘기로는 도장에 찍힌 사람의 숫자가 유대족의 12지파에서 루벤 지파니 유대 지파 무슨 지파가 있잖아요. 전부 12,000명씩 해서 12지파에 14만 4천 명이었습니다. 이런 얘기를.